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구월 삼일자로 지난 일주일간의 인천 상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인천의 하락은 그간 보아온 대구와 세종의 하락을 압도합니다. 이 수준이 달라요. 부산은 어, 대구를 닮아 있기도 하지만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는 인천을 더 닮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같은 해양도시니까 같이 뜨거워졌으니까 같이 식자. 물론 인천의 상승이 더 가팔랐어요. 그래서 인천의 하락이 더 가파르기도 한데요. 부산의 상승도 만만치 않게 근래에 가파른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칩니다. 소름 끼칩니다. 자, 인천이 어, 근래 공급 일 위, 대구가 이 위, 부산이 삼 위. 이 삼 위 부산 우려스러운 게 현실입니다. 계속 언급합니다. 인구로 나누어 보더라도 대동소이하다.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 매도 물량 근래 줄어들다가 증가하고 있다. 이 인천의 매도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는 주간 브리핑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세 물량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 벌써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왔어요. 육천오백 건에서 만 천 건. 적을 때는 매물이 이천오백 건 수준, 어, 한 네 배 이상, 매물이 가장 적었을 때 대비 네 배 이상 많다. 굉장한 수준이다. 하지만 인천보다 부산이 인구 천만으로 나눠봤을 때 더 많아요. 월세 물량, 전세 물량, 부산, 인천도 가파르게 증가했지만 부산도 아주 가파르거든요. 네, 인천의 전체 임대 물량 만 육천 건. 부산은 이것보다 더 많다. 자, 네이버 분양권 매물 중복을 제외하고 이십일 년도 제가 일월 달에 찾아봤을 때는 이천백육십 건, 이십일 년 일월이에요. 그런 것이 일월 말이 되었을 때는 이천이백이십이 건, 조금 늘어나는 분위기. 근데 워낙 이때 이후로 가격 상승이 워낙 가팔랐기 때문에 분양권 매물이 거의 다 소진됩니다. 이십이 년 일월 달에 제가 조사했을 때는 분양권 매물이 반토막 났어요. 물론 입주해서 줄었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입주를 했으면 어, 일월 달에 조사하고 지금 조사하면은 하게 되면 물량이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물량이 천백육십사 개로 늘어났다. 일월 달에 천팔십칠 개, 일월 달에 천팔십칠, 현재 일일육사. 매물이 늘어나더라. 입주하면서 자연스럽게 소진되는 매물까지 감안해 본다면 생각보다 매물은 더 많이 늘어났을 수 있다. 부산하고 요건 똑같은 현상이죠. 가격지수 변동률 보시면 인천이 지금 탑이에요. 세종, 세종 제껴놓고 보면 광역시 중에서는 탑이다. 매매나 전세 중에 대구를 이미 압도해버렸다. 부산의 두 배, 부산의 두 배만큼 낙폭이 크다. 전세는 세 배만큼 거의 세 배 육박할 정도로 낙폭이 크다. 부산이 이렇게 된다는 말이에요. 오늘 저녁 특별방송 예약되어 있습니다. 아, 요 방송은 제가 토요일날 촬영하고 일요일날 올릴게요. 영상이 너무 중복되어 있어도 어, 못 보고 주의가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찍는 영상인데 못 보고 지나칠 수 있기 때문에요. 매수세는 바닥이고, 어, 위험하다고 말하는 사십 이하로 떨어졌다. 이때부로, 어, 인천은 올해부로 이미 사망 선고가 내려져 있는 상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천의 거래량 바닥을 기고 있는 가운데 부산은 인천보다 거래량 많죠. 어, 부산은 인천보다는 거래량 많아요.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다. 작년에 인천 굉장히 화려했어요. 작년에 대비 반토막도 훨씬 넘습니다. 칠월에 거래량만 보더라도 칠백 건, 전, 전년 동월에 삼천백 건이었는데 이거 몇 토막인가요? 사분의 일 토막, 사분의 일 토막 이렇게 납니다. 사분의 일 토막, 오분의 일 토막 뭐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이 나눗셈을 하기가 힘들 정도로 거래량이 줄어든다. 가격은 폭락합니다. 가격 이거 최근 일주일간 어, 팔월 삼십일부터 해서 삼십일일, 삼십이일, 아니다. 삼십일일, 구월 일일, 이일, 삼일 이렇게 오일간의 자료를 모아왔는데요. 이 가격이 폭락하면 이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잖아요. 그거 왜 안 사는데? 비싸니까, 비싸니까 안 삽니다. 이편한 세상 송도 십억 칠천까지 갔던 것이 칠억 육천으로 삼십 퍼센트 하락. 이 따로 제가 많이 떨어진 거 고른 것도 아니에요. 가격 상단 부분에 거래됐던 것들 그냥 여섯 개씩 캡처했어요. 날짜별로. 거의 이십 퍼센트. 이편한 세상 송도 팔억 육천팔백까지 갔던 것이 국평은 아니지만 이것도 거의 삼십 퍼센트. 메이루즈인가요? 메이루즈? 네, 청라동 메이루즈? 메이러즈? 네, 어쨌든 이것도 가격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이거 상상을 초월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래량. 이게 마, 마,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의 파워다, 마. 뭐, 이렇게 뭐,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세종시에서나 구경 함직한 것이었는데요. 그것보다 더 무섭습니다. 이게 나를 가려가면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나를 가리지 않습니다. 하루 더 지난 팔월 삼십일일자 자리에요. 더샵 그린스퀘어 삼십 퍼센트 하락, 호반 베르디움 에듀시티 십오 퍼센트, 아니, 아닙니다. 이십 퍼센트, 롯데캐슬 골드 이십 퍼센트, 야, 이십 퍼센트 하락 아니면 물건 거들떠 보지도 마라. 거의 이런 분위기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십 퍼센트 기본이에요. 이십, 삼십. 야, 부산이 이렇게 된다면 얼마나 충격이 크시겠습니까? 그게 가격 상단 부분에서 더 많이 나타난다. 가격이 더 많이 오른 아이들은 한테서 더 충격이 나타난다. 또 하루 더 지났습니다. 구월 일일자입니다. 보합 수준의 거래 있지만 이게 다른 아파트들 뭐 십억까지 갔다는 걸 감안해보면 뭐 따지고 보면 그놈이 그놈이에요. 네, 송도 에스케이뷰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 어, 송도 웰카운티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 보합 수준의 거래도 있지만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거의 삼십 퍼센트 하락. 송도가 특히 작살이 나고 있네요. 네, 루원시티 센트럴타운 가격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 삼십이 얼마나 많이 눈에 띕니까? 이게 지금 부산이 하락이 계단식 하락이 아니고 어, 이 사선형 하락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식의 하락이기 때문에 지금 부산이 여기 있고 인천도 마찬가지였어요. 인천도 계단식 하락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인천이 먼저 내려왔는데 인천이 먼저 갔을 뿐이다. 인천에 가는 길을 부산이 따라가고 있다.
부산이 대구를 닮아간다고 했을 때 저를 욕하시던 분들, 야 대구를 닮아간다 하면 이제는 고맙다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야 대구야 너희처럼 천천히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될 정도로 인천을 따라간다. 같이. 어, 무섭네요. 네, 신고가 한 개 제껴두고요. 십 퍼센트, 어, 청라 하나구매는 청라, 청라동도 많이 떨어집니다. 이십 퍼센트, 어, 송도 글로벌 파크 베르디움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도 있지만 송도 더잡 센트럴시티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그러면 야, 어, 전부 다 가격이 많이 올랐냐? 이 삼십 퍼센트 떨어진 아파트도 보면요, 점점점점점점 거래가 이루어지다가 갑자기 점핑, 점핑 이렇게 해서 그렇지 이 상단의 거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게 충격이 커 보이진 않지만 근데 사람들의 심리는 가격이 낮은 곳에 샀더라도 가격이 이렇게 점핑하면 내 집도 가격이 높다고, 내 집이 매매된 것은 아니지만 같이 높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가격이 원래 자리로 돌아오면 그 충격이 더 크다. 차라리 이 년 동안 일 년 동안 제 꿈을 속을 헤매고 있다가 일어났으면 아파트 값이 변하지 않았겠네. 차라리 그랬으면 오히려 더 행복했을지도 모른다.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편한세상 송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편한세상 송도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것도 보이고요. 어, 루원시티 프라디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삼십 퍼센트도 넘습니다. 구억까지 갔던 것이 오억 구천, 팔억 구천까지 갔던 것이 오억 구천, 삼억 정도 하락하는 모습 삼십 퍼센트, 이거 넘죠? 삼십 퍼센트 넘습니다. 이게 요거만 봐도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거래 가격이 보면 삼억 사천, 삼억 삼천. 부산보다 평균 건당 거래대금 훨씬 높죠. 건당 대금 훨씬 높습니다. 제이의 도시는 야, 부산이 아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인천이 더 앞서가는 모습, 거래량 충격, 이런 거래량 세상에 없는 거래량이다. 이십일 년도에 가격이 많이 상승하고 있었지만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었다면 인천에 계시는 분이라면은 야 이거 투자자라면 야 이제 한번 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요런 느낌 좀 가졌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야금야금 올라가면서 언론에서는 계속 올라가는 가격만 보여주면서 대단한 상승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부추겼지만 그것이 실상이 밝혀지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더라. 거래량 충격과 더불어서 거래량이 대선 이후에 살아나지 못하면서 엄청난 실망 매물들 같이 쏟아져 나오면서 와, 너무 심하게 무너집니다. 삼억 미만 거래 비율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 야, 이거 너무 낮죠. 어, 비싼 아파트들 그 기간 엄청난 이 고가의 아파트들이 거래되면서 무너지더라. 지금 가격대가 많이 무너지고 있어서 고가의 거래가 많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도 않더라. 고가의 거래 그나마 되면 다행이다. 이런 상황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육억 이상 비율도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갔다가 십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떨어져 있는데 좀 더 이 하락의 기운이 더 강해지면은 거들떠 보지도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분양권 거래량은 거의 생각해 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영 점 팔억, 일 점 일억, 물론 부산하고 좀 비슷한 현상도 보이죠. 뭐, 뭐, 오션뷰라든지 뭐든지 이름을 붙여가지고 대형 평형들, 대형 평형들 가격 올라가는데, 어, 니는 가라. 니는 보통의 대중이 생각하는 가격이 아니다. 음.
대중이 생각하는 가격대에서는 보통 일억 정도씩 떨어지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나타나더라. 한 페이지만 더 볼게요. 요거는 거의 일 점 팔억 정도. 요, 요 일 점 팔억, 육억 오천까지 갔던 것이 사억 칠천. 요 정도 느낌은 대구의 느낌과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분양권 가격 프리미엄 이억씩 붙었던 것이 한순간에 빠지는 이런 현상들, 일억 빠지는 건 야 그나마 니는 양호하다라고 위안을 받아야 될 정도. 네, 그 정도 어, 분양권 분위기도 어, 대구와 비슷하다, 비슷하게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아파트 전세 거래량, 그나마 인구가 좀 유입되고 인구 유출이 좀 덜한 도시답게 전세 거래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요것도 아마 전세 거래 절벽 현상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억 단위로 하락하는 거 동그라미 쳐볼게요. 억 단위로 하락 안 했는 것을 찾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겠다. 억 단위, 일억 단위 이상씩 하락하는 것들, 송도 예외 없죠. 이 짤 없습니다. 이억씩 하는 것도, 하는 것도 보이죠? 일억씩 하락하는 건 동그라미 치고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것은 제가 옆에 숫자를 한번 기록해 볼게요. 얘는 일 점 오억, 얘는 이 점 육억. 야, 이게 동그라미 치다가 지치겠다. 동그라미 치다가 지치겠다. 전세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면 다가올 위기. 제 어제 영상 <laughs> 아, 순서가 약간 꼬이긴 합니다. 영상 올리는 순서에 따라서 정말 파멸적이고 괴멸적인 이 하락 뒤끝은, 뒤끝은 말도 못할 정도로 고통스러울 것이다. 이것은 집값의 엄청난 하락을 불러올 것이다. 불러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 이, 이러한 일들이 해소는 될지언정 당장에 닥쳐올 문제들 뾰족한 해결책이 없는 상태다. 어, 무섭습니다. 진짜. 하루치, 하루치예요. 그나마 위안을 삼을 만한 것은, 인천 지역이 위안 삼을 만한 것은 삼억 이상의 거래가 이렇게 많다. 부산은 삼억 이상의 거래가 이렇게 많지 않아요. 평균 전세 보증금 합을 보시면은 좀 줄어든다. 전세 시장의 규모 자체가 좀 작아지고 있다. 금리 상승에 따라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균 전세 가격이 추락하는 것은 거의 대구급입니다. 대구가 이 점 구억에서 이 점 육억까지 수준까지 떨어졌거든요. 야, 아파트 값은 대구보다 월등하게 비싼 것들이 많이 있는데 평균의 모습을 봤을 때는 아, 대구 수준이다. <laughs> 대구와 인천은 평균 전세 가격 비슷한 흐름으로 가는데요. 인천에 제가 지난번 방송 때 한번 짚어드렸지 싶은데요. 요 크로스하는 현상이 나타났다. 크로스. 예전 전세 가격보다 싸진다. 근데 이게 금리가 빠르게 오르면서 더 가속화되면은 얼마 안 있으면 이천이십 년의 전세가와 만납니다. 이거 언제인가요? 언젠가요? 팔월달, 구월달부터 어, 투 플러스 투 갱신과 관련해서 이때부터 전세 대란이 나타난다고 했던 그 시기인데요. 이 년이 지나고 나, 이제 일, 이 개월만 더 지나고 나면은, 아니 당장 시월달, 이제 한 달 남았네요. 일 개월만 더 지나고 나면 이 평균 전세 가격이 이천이십 년하고 똑같아진다. 그러면 그 전세가를 올릴 수 있느냐? 못 올립니다. 올리면 세입자들 다 도망갑니다.
그래서 부산이 지금 전세가가 그나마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전세 가격 가파르게 물량 떨어지면서 삼억 미만 거래 비중 가파르게 올라가죠. 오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칠십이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요 모습 대구하고 똑같습니다. 대구하고 똑같아요. 인천은, 부산은 아직까지 이렇게 증가하진 않는데 향후 이렇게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부산 사람들 전세는 좀 기마에 부립니다. 사억 이상 거래량 줄어들고요. 비율 줄어드는 거 보이시면은 이게 금리와 역의 관계에 있다. 이해하시고 계시죠? 어, 이게 제가 자료 오류인가 싶어가지고 다시 찾아봐도 못 찾겠어요. 느닷없이 월세 거래량이 굉장히 폭증했어요. 요거 조금 수정이 왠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잘 못 찾겠어요. 조만간에 자료를 찾아서 한번 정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월세 가격 올라가는 모습, 보증금은 떨어지고 전체 임대 거래량, 이때 월세, 월세 계약의 오류인지 아니면 입주 아파트가 엄청 많았던지, 입주 아파트가 엄청 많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계속 인천 자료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제가 자료를 한번 갈아엎던지 해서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임대 거래 절벽, 매물은 폭증하는 가운데 임대 매물 절벽 현상이 나타나는, 임대 거래 절벽이 나타나는 것은 전국 공통이다. 전국 공통이다. 그, 그렇게 공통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전세 매물이 늘어나는 가운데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사저, 상황부터 시작해서 너무 복합적으로 너무 많아요. 그거는 제가 한꺼번에 정리해 드릴 수도 있겠지만 띄엄띄엄 말씀드리니까 참고로 봐주시면, 제 영상을 꾹 꾸준히 봐주시면은 거기에 따른 이해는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시청 감사합니다.